혀 짧은 전도사의 성경 읽기.
시편 114편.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야곱의 집이 다른 언어를 쓰는 백성들로부터 나왔을 때, 유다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바다가 보고 도망갔으며 요단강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산들이 숫양같이 뛰었고 언덕들은 어린 양처럼 뛰었습니다. 바다야, 왜 네가 도망갔으며 요단강아, 왜 네가 물러섰느냐? 너희 산들아, 왜 네가 숫양처럼 뛰었으며 너희 언덕들아, 왜 어린 양처럼 뛰었느냐? 땅이여, 주 앞에서 떨지어다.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분은 바위를 연못이 되게 하신 분이요 단단한 바위를 샘이 되게 하신 분이시다.
아멘.